안녕하세요. 조승우 예방원 원장입니다. 2022년도에 채소과일식 책을 출간하고 많은 분들의 응원과 관심 그리고 사랑 덕분에 더 국민들에게 채소과일식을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는 그 길을 함께하고자 열심히 달려왔는데요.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신 것 중 하나가 우리 아이들이 읽을 수 있게, 그리고 글자 좀 크게, 그리고 좀 더 쉽고 재밌게 볼 수 있는 채소과일식 책을 출간해 주셨으면 하는 요청사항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드디어 어린이를 위한 채소과일식 이렇게 출간을 했고요. 만화와 함께 정말 쉽고 재밌게 읽을 수 있는 동화 형태로 구성을 했어요. 그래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읽어주셔도 좋고, 초등학생 이상인 자녀들은 충분히 여러 번 읽으면서 뭘 먹어야 되고 어떻게 하면 내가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자랄 수 있는지, 특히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도 쉽게 보시고 손주 손녀에게도 얘기해 주실 수 있을 정도로 구성을 잘 했습니다. 그래서 제 채소과일식 책에 이어서 완전 배출 완치 시리즈도 그러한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께서 더욱 많은 응원과 <laughs> 관심을 주신다면 우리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이 미래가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고요. 초판에 한정해서는 이렇게 건강 비타민 포스터도 이렇게 재미나게 구성을 했으니까요. 초판 금방 나갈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 점 감안해 주셔서 해주시고요. 곧 계속 이렇게 책으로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해 나가고 인식의 전환을 해 나가도록 저 역시 저부터 마음의 괴로움 없이 즐겁게 해 나가겠습니다. 채소 과일식은 그냥 실천하면 됩니다. 이것저것 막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. 그 시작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쉽게 할 수 있는 그 책이 되기를 믿으면서요. 여러분이 더욱 많은 나눔과 전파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.